네, 운전 중이십니까?
아니십니다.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 네네네. 그 파주 스튜디오 아까 또 통화한데, 예, 거기에서 <laughs> 될 수 있으면 좀 와줄 수 없냐고 다시 전화 와가지고 내일 뭐 가주기로 했거든요.
네. 예. 네.
일단은 가기로.
네.
<laughs> 뭐 그냥 장비가 없어도 그냥 어느 정도 자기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해달라고 계속 부탁을 해가지고 아, 거절할 수가 없네요.
네. 지금 어떤 작업인데요?
그 뭐냐, 판 하나 만드는 거고, 판 안에 그 사각으로 이렇게 따가지고 창문 하나 만드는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또 이렇게, 그러니까 사각 틀 하나 만드는 거 뭐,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예.
네.
또 하나가, 그러니까 이게 큰 아루 있잖아요. 큰 저기를 따야 되는데, 원형을.
네.
그게 조금 저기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거는 포기하더라도, 예?
직소로 따지 그래요. 아니, 직소로 따면 되지. 직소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용길 목사한테 빌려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그걸로. 예.
네?
그래서 예.
혼자 가능하시겠어요?
예, 뭐 그냥 그러니까 큰 거 만드는 게 아니라서요. 하나만 크지 원형만 좀 크지 나머지는 뭐 안 커서 그냥 거기에서 혼자 오셔가지고 자기네 그러니까 그 자기하고 둘이 해가지고 그 25만 원에 해주면 안 되냐고 그것도 계속 부탁하셔가지고 아 방법이 없네.
어, 네. 어, 지금 뭐뭐가 필요한데요?
그냥 뭐 제가 갖고 있는 걸로 됩니다. 용기 목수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그 장비는 딱히 뭐 필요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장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이블소 안 필요합니까?
네?
테이블소.
테이블 소는 제 거 그거 한번 써보려고요. 그냥 몇 개 자르는 게 없어서. 예.
지원 갈까요?
<laughs> 아닙니다.
네?
그 정도 지어놓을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아니, 그 필요하시면 지원 가드릴게.
<laughs> 아닙니다. 교장 선생님 뭐, 저기 뭐 다른 분 오셔도 별로 그렇게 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 혼자 해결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네.
아,
<laughs> 일단은 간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잘하고 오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돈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 안 그래도 뭐 내일, 뭐 저희가 지원 가도 상관은 없어요.
아, 네네네네.
네, 그럼 돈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얘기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노동비 저기 해주겠다고 <laughs> 그렇게까지 얘기하시니까.
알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라디코까지는 아니고 좋습니다. 따뜻하게 저 들고 나가서 작업하시든지.
<laughs> 아,
아, 이게 지금 세 장을 이렇게 해놨는데 두 장을 안 가져왔어.
게장요?
세 장.
아, 세장, 게장이 아니고 저는 간장게장 얘기하신 줄 알고. 양념게장.
그래서 지금 여기가 903, 903 이렇게 해서 네 개째를 해갖고 지금 들어가는 걸로 생각을 했거든. 한쪽 4천짜리.
벽만 세우실까요?
왜냐면 지금 현재 저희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이쪽 그 아치문 있는 쪽을 먼저 메인 기둥으로 삼고 거기를 세우고 나면 이쪽 벽을 세울 때는 얘가 지지대가 되는 거죠.
뭐 딱 저기 하시면 되겠네.
예.
그러니까 주차장 라인을 이용하십시오. 저기가 바로 현장입니다.
아,
그거 들어가시기 전에 저기다 벽을 칠 겁니다.
예.
알려주고 가십시오.
어디요?
저 벽에.
여기요?
저 한목팀 방향에.
아, 한옥 나와요?
예. 자, 벽을 칠 겁니다. 요 왼쪽에요? 네.
이 선부터 정리해야 되겠냐? 요, 이 정도는 허용치. 이제 반듯하게 세워진 집이 거의 없어요. 수직이.
그렇겠죠.
기울어져. 그래서 일반 그, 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아, 나 너무 말이 어렵나?
이경호 선생님 설명을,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보세요. 설명할 시간이 너무 길어요. 그러면 다른 일을 못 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
이게 빨리 이해를 시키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보세요. 여기 매달려갖고 다른 일을 못 한단 말이에요.
아까 어제 이거 비시던 거 하나 있었는데? 아! 그게 우리가 요 정도 두께라서 한 40 정도로 해서 우리가 옆에다 메꾼다고 생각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아, 예.
10에다가 이거 다르게 30으로 하면 40이잖아요, 얘만. 그러면 석고 그 40을 하려면 4장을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잡하죠? 그러니까 차라리 아예 그냥 다루기로 해갖고 너무 길게 하면 우린 굳이 그냥 벽의 연장선이라는 상상만 하라는 얘기예요. 먹선 굽기도 편하고 거기에 충진을 메꾼다는 상상만 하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한 저기 작업하시기 편하게 한 200 정도를 잡으세요. 그래서 가로 200, 세로는 직접 재보세고.
네.
그래서 이걸 만드시라고. 요거 친 요만큼을. 이해하셨어요?
네.
그 MDF가 석고하고 딱 같으니까 MDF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여기 MDF 놀고 있는 거 많잖아요.
네네.
그걸로 해갖고 메꾸시라고. 아니, MDF 안 되면 이 합판 두 개 겹치면 똑같이 10이잖아요. 5mm짜리 합판이 있어요. 여기 보면.
그 두 개 합치든지 어떻게 하든지 그 두께를 만들어서 작업, 예.
예, 40 두께를 만들어서.
MDF 없으면 찾으러 다니지 말고 그냥 합판을 쪼개갖고 그 두께로 만드시라는 거예요, 무조건. 40mm를. 그래서 거기까지 아시죠? 그 커튼박스 거기 석고보드 딱 경계가 딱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빼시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아까 수직 라인 40 목선도 안 걷는데 수평 작업하겠냐고.
네, 일단 끝내놓고 찾아뵐게요.
예.
근데 현장 가면 똑같이 일이 벌어집니다. 말도 못 알아듣고 계속 설명만 하고 볼장 다 본다니까요. 이게 빨리 전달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빨리 시키셔야 돼. 현장 가면 이거보다 더 합니다. 왜? 그때부터는 다른 사람들이 이제 다른 생각, 지금 우리 정 목사님은 그래도 받아들이잖아요. 모르니까. 근데 아시는 분이 있으면 뭐 그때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수직을 왜
그렇죠. 왜 나는 왜 그렇게 봐요? 아, 내가 이렇게 싸우다 볼장 다 본다니까요. 네. 아.
라는 말은 뭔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린 천장은 상관이 없는데요?
그 수직까지 올리려면 그 거기에 비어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다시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제대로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거기 아니잖아요. 아, 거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여기 공간을 지금
저 위에 석고보드 단차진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우린 거기가 아니라 저 위에 올릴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천장, 그러니까 저 높이까지 수직을 잡아주려면 여기서 지금 끊겼으니까
예. 예.
40mm를 띄어서 뭐 친다고 배웠는데 사용을 잘 못해서 그렇게 되면 여기 마감할 때 석고 칠 때 여기가 좀 걸리거든요.
예.
여기 요 부분이. 근데 그냥 석고를 따서 마감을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걸레바지 붙을 것까지 생각해서 좀 더 안으로 넣어서 작업을 해야 되는지.
들어갈 수가 있나요?
네?
걸레바지를 붙인다 보다 이건 그냥 그 안에 현상이잖아요.
네. 아, 그냥 그렇게 보고 그냥 따서 작업하면 될까요?
예. 예. 따는 게 아니라 거기는 그냥 그대로 두는 거예요.
아, 아니요. 석고를 이거에 마찬가지예요.
아, 거긴 당연히 따야죠.
네네네.
석고 나중에 작업할 때는.
석고를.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석고를 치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되는데 여기서 지금 없잖아요.
네.
먹을 쳐야 되는데 그 기준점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채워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채워넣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기준을 근데 설정을 근데 기준 설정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충진. 예. 아, 그래요?
네, 제일 튀어나온 데가 여기가 아니고요. 보시면 여기는 40이 나오는데 여기는 40이 나오나요? 여기는 40이 안 나오죠. 그러면은 제일 튀어나온 데가 여기가 아니었다. 여기였다.
아, 와카리마스.
여기서 40이 나와요. 그리고 또 문제는.
저는 이경옥 선생님 낫습니다. 항상 낫습니다.
항상 제가 낫던데 다른 사람도 나는 낫다고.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여기다 해가지고 이게 무슨 이렇게 가운데 벽 하나 찔러가지고 그거까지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배관.
아, 그럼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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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대놓으면 힘들죠. 레벨이 어디 놔야 되는지도 모르시고 이러시면은 안 되는데. 야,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디 액션.